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우회전이 이만큼 어렵습니다, 언니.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이거 푸는 거 그냥 눌러서.
제가 이야기해 드렸죠.
네.
당기면서 눌러주셔야 되는데 많이 올리실수록 내리기가 어려워요.
아, 당기면서. 네.
그래서 드르륵 소리 날 때까지만 계기판 한번 쳐다보시고요.
네. 네.
빨간불 보이죠? 브레이크. 예, 요렇게 한번 연습해 보실게요.
네.
다시 또 드르륵. 좋습니다. 드라이브 넣고 나가봅니다, 형님. 브레이크. 항상 어깨가 옆차 범퍼 끝과 일치되도록까지 나가는 거예요.
네.
좀 더 나가보세요. 됐습니다. 이제 핸들 꺾으시고요. 오른쪽으로 브레이크 떼시고 나가보세요. 뒤에 차 기다리고 있죠. 우측 깜빡이 놓고 브레이크 밟지 말고 사이드 미러 기둥 맞으면 핸들 다 감으세요. 크로스 핸들. 그렇죠. 또다시 붙고 나서 핸들 풀어주시고 오십팔 번 기둥하고 또다시 사이드 미러 맞아 보이면 크로스 핸들. 좋습니다. 이제 쇼핑카트 적혀져 있는 기둥하고 현이 어깨랑 맞으면 논크로스. 좋습니다. 또다시 핸들 풀어주시고 얼른 풀어야지. 아까 또 여기 카트 또 박을라 그러죠. 또다시 좌회전 코너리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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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거예요. 지금 우회전하러 나갈 거예요. 뒤에 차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얼른 핸들 한 바퀴 반 풀고요. 됐습니다. 반사경 보시고 내려가는 거예요, 언니.
네.
예, 좌회전 논크로스. 이제 브레이크 다 떼시고요. 그대로 내려가 보세요. 지하에서 올라오는 차만 주의하실게요. 좋습니다. 앞차 따라 쫓아가는 거예요. 왼쪽 고개 돌려보시고 좋습니다. 우측 깜빡이 넣고 좋습니다. 우회전 할 거예요. 신호등 교차로에서 우회전 할 겁니다. 마지막 차로로 붙어 들어가는 것이 원칙입니다, 언니. 포켓 차로로 원래는 붙어 들어가셔야 돼요.
보시고 핸들 이제 다 꺾을 준비하실게요. 다 꺾으세요. 들어가면서 들어가시면서 마지막 차로 우리 차로 있습니다. 포켓차로. 가속 페달 밟으면서 핸들 복원력 이용하기로 했었죠. 예, 이 차로가 포켓차로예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예. 방금 버스가 무슨 짓 했는지 아십니까?
아니, 아,
버스 차로는 여기였었는데 포켓차로로 일부러 추월해서 들어가려고 저 교차로 막히니까 왕싸가지죠.
네. 아,
예, 왼쪽 깜빡이 넣고 차로 없어집니다. 이제 끼어들어야 돼요, 형님. 어떡하시겠습니까, 형님? 시간은 임박해 오고 있는데 우회전이 잘 안 되는 건 알고 계시죠?
네.
근데 이 원리는 회원님이 영상 통해서 조금 이제 이해는 했어요.
네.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우회전을 마무리하고 마칠 것인지 아니면 회원님이 집으로 돌아가서 유턴 주차 연습하고 마무리하실 것인지.
아,
예.
주차보다 우회전이 좀 심각하죠.
둘 다 혼자서 연습은 할 수 있는데 우회전이 굉장히 심각하긴 심각합니다, 회원님.
네.
브레이크 떼시면서, 예, 안 껴줄 수도 있어요.
네. 아, 낄 수 있네.
브레이크 떼시면서 가속 페달 찔끔찔끔씩 밟아보세요.
네.
흰색 케이 파이브가 끼워줘야 되는데 안 껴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양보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가속 페달 더 밟으세요. 빨리 밟으세요. 빨리 밟으세요. 끼워줄 때 얼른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비상등 또 켜주는 거예요.
네.
우측으로 깜빡이 바꿔주시고요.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우측 깜빡이 놓고 방금 오토바이 봤죠, 회원님?
네.
오토바이 저 또라이 봤죠? 예, 뭐 하는지. 좋습니다. 가속 페달 밟으시고 우측 깜빡이 놓고 거울 보시고 또다시 우회전.
네.
오토바이가 인도로 달려 들어오면서 직진하는 거예요. 초보운전자 시야에 안 들어옵니다.
네.
또다시 가속 페달 밟으면서 직진. 좋습니다. 왼쪽 깜빡이 얼른 바꿔주시고 핸들 조정해서 갑니다. 얼른 가속 페달 밟아야 되겠죠? 우리 홈플러스 안 들어갈 거죠?
아,
얼른 바꿔줘야 되겠죠? 그렇죠. 지하철차도 타고 일단 집으로 돌아가서 우회전 해볼게요. 현이 아파트를 끼고.
네.
좋습니다. 여기서 또다시 우회전 하자마자 일, 이, 삼 차로로 붙어야 돼요. 지금 딱 들어가기 좋은 신호 타이밍입니다. 가속 페달 더 밟으세요. 저쪽에서 좌회전 들어오면 아무도 안 들어오겠죠? 그래서 일, 이, 삼 차로로 가기 편하겠죠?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적신호에 적신호.
네.
너무 일찍 핸들 꺾지 마시고 이제 꺾으세요. 드리프트 하고 있습니다, 형님. 자꾸 겁나요. 왼쪽 깜빡이 넣고. 좋습니다.
머리가 쭈뼛쭈뼛 씁니다. 자꾸 우측으로 붙었죠. 또 예, 하나 하면 하나 놓치고 있죠.
네.
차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대발이는 국가검정 자격시험을 치기 위해서 하루 일곱 시간씩 한 달 준비했습니다. 남들은 대발이랑 네 시간에 마무리하는 사람도 있고 세 시간이면 마무리하는 사람도 있지만 자기가 부족한 만큼 자기 자신을 위해서 더 하시는 거예요. 더 한다고 해서 손해볼 건 없습니다, 회원님. 그리고 지금 한번 하고 저랑 헤어지고 나서 회원님이 다시 운전대를 혼자서 잡았을 때에 조금은 전보다 더 편해질 거예요. 왜냐, 한 번쯤은 다 들었었던 내용들 이제 조금 조금씩 하는 거예요.
네.
그렇지만 페달에 깔리면 큰 사고랑 이어집니다, 회원님.
네.
아, 참 많이 막히네요. 저는 집에 어떻게 가야 될지. 브레이크 떼시고 앞차 멀어지면 가속 페달 밟습니다. 예, 왼쪽 깜빡이 놓고 더 세게 밟으세요. 잘렸죠. 뒤에 차 난리 났죠. 빨리 가라고. 브레이크. 뭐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나 진짜. 앞차도 못 가는데. 그죠? 미리 작별 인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대발이나 편집자에게 한마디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네. 네. 오늘 너무 감사하고 좀 힘들게 해드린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형님. 회원님을 기준으로 해서 저도 더 노력해서 회원님과 또 다른 어, 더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네. 네.
그때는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또다시 저도 연구하고 공부하도록 할 텐데 저도 참 좌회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페달 더 밟으세요. 아우디 완전 나쁜 사람이죠. 예, 이 친구도 완전 나쁜 사람이죠. 우회전 차선에서 들어오죠. 우린 이 차로에서 이 차로로 들어가는 겁니다. 가속페달 밟고 지하차도 탈 겁니다, 형님. 청색 실선도 실선이에요. 지나갈게요.
네.
브레이크. 앞에 빨간불. 방금처럼 우리 차 앞바퀴가 이미 정지선 떠났을 때 황색불 들어왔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지나가는 게 맞습니다, 형님.
네.
딜레마존. 내일은 뭐 타고 출근하시는데요?
저 통근버스요.
근데 버스 안에서 차라리 책을 읽거나 영상을 보거나 뭐 그렇게 또 시간 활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시간은 돈 주고도 살 수 없죠.
네.
예. 힘들죠. 그리고 통근버스.
네.
예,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지하차도 타고. 트랙스 보세요. 개념 없죠? 예, 방금 나갈라다가 저 렉서스 때문에 못 나갔죠?
네.
저런 친구들이 많다는 거예요. 미리미리 사고 납니다. 저러다가. 실선이라서 차로 변경 안 됩니다.
네.
이제 가속 페달 밟고 탄력 받아서 올라가야 되겠죠. 우측선을 밟고 있습니다, 형님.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예, 황색 실선을 밟고 있다는 뜻입니다. 좀 더 밟고 올라갑니다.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올라가자마자 우측 깜빡이 놓고 깜빡이만 미리 켜놓고 좋습니다. 오고 있는 차 주의해서 끼어들어야 되겠죠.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좋습니다. 또다시 하나 더 보시고 들어가십니다. 좋습니다. 잘했어요. 앞차 쫓아서 갈 건데 직진 통행하는 차량들이 있으면 못 들어갑니다, 형님.
네.
좋습니다. 포켓 차로가 따로 없어요. 요래 서 있다가 안 오면 들어가야 되는데 형님 지금 어디에 서 있죠?
아, 네.
그럼 못 가고 있죠? 앞에 벽돌 조심하시고요. 연석. 지금 들어가시면 되겠죠?
네.
이때도 빨리빨리 들어가줘야 되는데 자꾸 천천히 가면 직진 오던 차를 또 못 보고 또 사고 난다는 겁니다, 형님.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들어갈 때 빨리빨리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해되시죠?
네.
좋습니다. 등록했나요?
어, 아니요. 아, 등록했을걸요? 안 돼 있나? 아, 여기 아파트 아니고 무지개.
부딪힙니다, 형님. 부딪힙니다.
네.
가속 페달 퉁퉁 밟아보세요. 부딪힌다 그랬죠, 형님? 제발. 형님이 방향 감각과 공간 감각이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핸들 또 얼른 풀어주셔야 되겠죠? 또 앞에 부딪힙니다, 형님. 여기는 무지개네요.
네, 잘못 들어왔어요.
근데 문이 또 열렸습니다.
네. 어떡하지?
그럼 나가보셔야 되겠죠?
네.
자꾸 흰선 밟습니다. 연속 부딪히겠죠?
아,
범퍼 다 부딪히면 박살납니다, 형님.
아, 어, 열리네?
직진이 우선입니다. 앞에 벤츠가 또 비상등 켜놓고 어디 장 보러 갔나봐요. 저 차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자리가 없으면 주차를 하지 마십시오, 벤츠님. 우린 여기까지 나가야지 차가 오는 게 보인다 했죠?
네.
차 오나요? 안 오죠?
아니요. 네.
방패막이죠?
네.
다시 또 가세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브레이크 떼시고. 예, 직진 신호니까 우리는 바로 가면 되겠죠?
네.
핸들을 필요 이상 감지 마세요. 예, 핸들 조작하는 거 연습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좋습니다. 가속 페달 밟으면서 핸들 복원력 이용하는 거 계속 노력해야 회원님이 얻을 수 있어요. 저랑 했을 때는 잘 안 되지만 회원님 또 다음번에 할 때는 잘 될 수도 있어요. 예, 직진.
또 또 또 쏠리죠, 형님. 예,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지 다른 걸 쳐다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은 하나 오랫동안 바라보면 회원님 자꾸 차선을 오른쪽으로 쏠리고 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른발 끝을 화살표에 맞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잠시 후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또다시 가속 페달 밟고 갑니다. 예, 우측 깜빡이 놓고 여기서 우회전 한 번 더 해볼게요. 속력 더 줄이셔야 되겠죠? 속력이 빠릅니다. 빠르다고 그랬죠? 좋습니다. 가속 페달 밟고 또 끝까지 가서 우회전합니다, 형님. 또 우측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깜빡이 미리 넣으시고 보행자가 건너고 있죠? 예, 모든 신호가 다 들어왔습니다. 브레이크 떼시고 갑니다. 자전거 못 보면 사고 나는 겁니다. 바로 일 차로 들어가세요. 일 차로. 가속 페달 밟으면서 택배차 봤죠? 네. 이 차로는 또 막혔죠? 좋습니다. 저기 신호등에서 또 다시 우회전 해볼게요, 형님.
네.
학생이 자전거 도로가 없으면 저렇게 도로로 달리면 위험하겠죠? 깜빡이 놓고 이쪽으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거울 보시고.
네.
예. 예, 바로 보행자 신호 들어옵니다. 좋습니다. 브레이크 더 떼보세요. 쭉 더 앞으로 갑니다. 더 앞으로 갑니다. 깜빡이 오른쪽 넣어주세요. 브레이크 더 떼보세요. 더 떼보세요. 네, 여기까지 서 계신 거예요. 왜? 과일차가 불법 주정차에서 노점하고 있죠.
아,
이제 브레이크 떼시고 갑니다.
네.
보행자 다 건너갔습니다. 핸들 다 꺾으셔야 되겠죠. 핸들 다 꺾으셔야 되겠죠. 그렇죠. 자전거 뒤늦게 횡단했는데 못 보면 놓쳐서 사고 날 뻔했습니다.
아,
우린 직진해서 아까 세워져 있던 그 주차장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오십 분이죠. 카메라 해체하는데 또 시간 걸립니다, 형님. 좋습니다. 브레이크 떼시고 지금 또 우측 거울 한번 보시고요.
아, 네.
쏠렸죠?
네.
예, 좋습니다. 가속 페달 더 밟고 들어가세요.
주변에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
끼워주려고 속력 줄이네요. 너무 거울 오랫동안 바라보면 형님 또 방금 연석하고 박을 뻔했습니다.
아,
택시들 의식하시고요. 브레이크 밟고 여기서 좌회전 아닌가요?
네.
깜빡이 미리 켜시고요. 우린 비보 좌회전이죠. 브레이크 떼시고 브레이크 떼시고 갑니다. 갑니다. 티볼리도 좌회전하죠. 네, 여기 요 비보 좌회전 주의하셔야 됩니다, 형님.
네.
혹시나 티볼리 가려가지고 뒤에 오는 차 못 보면 사고 날 수 있습니다. 우회전 해야 되나요?
네.
좋습니다. 속력 줄이시고 남자친구분하고 그 카이스트에서 연습하실 때 어려운 거 없었나요? 카이스트까지는 어떻게 갔습니까?
남자친구가 운전해서 갔어요.
보험이 가입되어 있나요? 남자친구 거도?
네. 타인 가입해가지고 그때.
아, 예, 좋습니다. 네, 남자친구분은 저보다 더 말을 많이 안 하고도 현님을 잘 가르쳤나 봐요. 더 짜증 많이 냈습니까?
아니, 아니, 짜증 안 냈어.
소리는 질렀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브레이크도 없었잖아요, 그때는.
아, 네.
예, 어떻게 가르쳐줬다는 건지. 예, 좋습니다, 형님. 항상 초심을 지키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기는 지금 지상 가득 찼네요. 예, 좋습니다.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볼 텐데 브레이크 살짝 밟고 핸들 끝까지 다 꺾을게요. 좋습니다. 브레이크 떼시고 좋습니다. 천천히 올라오는 차 있는지 반사경 보시고 잘 보셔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최대한 다 꺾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습니까? 보세요. 중앙선 밟고 내려가게 되겠죠.
음,
이제 현이 핸들 한 바퀴 반 풀어주시고 좋습니다. 진짜 차 측면 다 끌고 수 있을 수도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서 좌회전 할까요? 우회전 할까요? 무엇이 편하겠습니까?
우회전,
예, 우회전 해볼게요, 형님. 가보세요, 형님.
바로,
부딪히겠죠? 그거 어떻게 해야 되죠?
후진?
그렇죠. 핸들은요?
정면?
아니죠. 반대로 끝까지 감아야 되겠죠. 왜냐면 이쪽으로 들어갈 거 아닌가요?
네.
예.
아, 모르겠어.
지금 아무것도 모르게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죠? 기둥 보시고 브레이크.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저기 빈자리 하나 있죠? 핸들 얼른 감아야 되겠죠? 오, 둘 다 매너 운전 해놨죠? 양쪽으로 많이 벌려놨습니다.
그다음에, 음,
부딪힙니다, 형님.
네.
예, 거울 속에 무엇이 보이는데요? 전혀 안 보이죠?
네.
예, 이 차 때문에 지금 전혀 우리가 각을 못 잡고 있습니다. 잠시 도와드릴게요. 핸들 그대로 잡고 후진합니다, 형님.
잠시만요. 이렇게 이중 주차되어 있을 때는 보세요. 어깨선 맞췄다 싶으면 좀 더 최대한 붙여주시고 나가시는 것이 좋아요.
네.
우리가 이렇게 좁은 구간이 있고 넓은 구간이 있는데 좁은 구간에서는 이중주차되어 있는 차 때문에 일 미터라는 공간을 띄우기보다 더 좁히는 거예요. 저쪽이랑. 그래 엉덩이 각도가 틀어져서 나가서 들어갈 수 있겠죠. 지금 거울 보시면 흰색 소나타 보이나요?
네.
네, 얼마나 보이죠?
다 보여요.
예, 좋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보세요. 핸들은 어디로 감나요?
이쪽.
그렇죠. 주차한 방향으로 끝까지 감고 천천히 후진. 좌우 살피시기로 했죠? 좋습니다. 후진. 핸들 조작 안 하기로 했죠? 천천히 들어갑니다. 형님, 여기 요 모서리 보이죠?
네.
보조거울 속에.
네.
예, 왼쪽에도 공간 있죠?
네.
천천히 후진. 좋습니다. 평행되면 핸들 한 바퀴 반 풀 거예요. 더 들어가세요. 좌우 살피시고요. 좋습니다. 평행이죠? 좋습니다. 스토퍼가 없어요. 그래서 뒤로 쿵 할 수 있으니까 브레이크 밟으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천천히 후진. 옆차 사이드 미러 천천히 후진. 파킹. 오토 모드가 없는 차량입니다. 형님. 시동 끄고 항상 라이트도 꺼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
형님, 제 정수리 오늘 샴푸하고 나면 아마 더 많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형님. 예. 그리고 한 가지, 친정아버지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더 많이 늙을 수 있어요.
네. 어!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지금 제일 안 되는 것은 우회전입니다, 형님.
네. 네.
핸들을 자꾸 요 정도만 감았으면 되는 걸 갖다가 더 많이 감았다가 감은 만큼 또 부딪힐까봐 풀고 감고 풀고, 회원님도 정신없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 더 한다고 해서 회원님이 지금 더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마무리.
네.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혹시라도 또 도움이 필요하시면 예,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시동 꺼주시고.